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Create Above and Beyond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전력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장도 좀 해놨고요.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도 좀 들어가는데 일단은 사백만 저장되는 건 저번이랑 똑같죠. 근데 지금 들어있는 이 업그레이드는 하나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밑에 부분은 필요 없고 최고 등급만 집어넣으면은 최고 등급으로 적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들어가는 업그레이드는 별도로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용량 올려주는 업그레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입출력량을 올려주는 녀석도 있고요. 어, 다른 걸로는 그냥 균등하게 올려주는 녀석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서 넣어주면은 뭐 저장량을 올리던가 아니면 입출력량을 늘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좀 해볼 거는 전력을 만든 김에 퀘스트에서 전력을 요구했던 것들이 몇 종류 있잖아요. 이 모래공을 만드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이, 어, 코크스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이 눈덩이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게 물을 가지고 와야 된다는 점인데, 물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 엔더리움 머신을 이용을 해서 물도 전송을 할 수 있도록 엔더 체스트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것도 이제 대장장이의 작업장에서 준비를 해주면 되는데 엔더리움 머신 집어넣어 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액체 탱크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엔더 탱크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만들어서 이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엔더 탱크를 이제 염색을 좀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염색을 할 수 있도록 파란색 염료가 좀 필요하겠죠. 청금석을 이용을 해서 파란색 염료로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하면 파란색 염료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걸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은 지금 이쪽에서 굉장히 많이 퍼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까요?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물이 좀 차올라야 되는데 어, 물 잘 차오르고 있네요. 근데 제가 이거 색깔을 칠하지 않고 물을 넣어버려 가지고 어, 좀 큰일이 났네요. 뭐 일단 이렇게 사용을 하도록 합시다. 이거는 나중에 어, 제가 물을 뺀 다음에 색깔을 칠해 가지고 사용을 하도록 하죠. 이거 괜히 그럼 바꿔왔네요. 자, 그러면 물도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설치를 해봅시다. 여기다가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거 아마 다이얼 돌리게 되면은 이게 물 배출할 수 있도록 아마 바뀌게 될 거예요. 원래 사용하던 엔더 탱크랑 사용 방법이 뭐 그렇게 다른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옆으로 붙여줘야 되는 게 이 유체 밀봉기 하나 붙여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급속 냉동기도 하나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용을 좀 해볼 수가 있는데, 급속 냉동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다가 casing을 만들어서 넣었어야 됐었죠. 눈덩이를 만들려면. 그래서 casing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유체 밀봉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어, 모래를 넣어주게 되면은 제가 필요한 걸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라서 그렇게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분해기를 설치를 좀 해야겠네요. 열분해기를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력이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저장돼 있는 전력도 이제 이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입출력이 가능한 녀석으로 바꾸도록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필요할 때 전력을 꺼내다가 쓸 수도 있고요. 저장도 할 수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가장 먼저 좀 해볼 수 있는 거는 지금 숯은 여기서 꺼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바로 여기다 그냥 집어넣어서 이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코크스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만들어진 코크스를 꺼내다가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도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와야겠죠. 여기에는 캐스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캐스트를 좀 만들어 와야 될 것 같은데, 캐스트는 이쪽 부분에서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잖아요. 원형 캐스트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원형을 제작을 할 수가 있나요? 그거부터 한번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자, 일단은 여기서는 어, 원형 캐스트를 만들 수는 없어 보입니다. 어, 그럼 원형 캐스트는 어떻게 만드는지 눈덩이 기계에서 한번 보면 되겠죠. 뭐 볼금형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지금 Tinkers Construct 게 아니었나요? <laughs> 그러면은 이거는 니켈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한다고 하니까 니켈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켈 주개 일단 하나 들고 가도록 하고요. 이 녀석을 플레이트로 바꿔줘야 된다고 하죠. 이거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바로 플레이트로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을 이제 가지고 가서 어, 석재 절단기에 집어넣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넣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몇 종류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아마 이용을 하게 될 녀석인 것 같아요. 뭐 지금 이거를 준비를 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에 보이는 이 볼금형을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걸 들고 가서 눈덩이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덩이 만드는 김에 여기서 모래도 좀 들고 가도록 할까요? 모래도 들고 가서 모래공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어, 둘 다 물을 이용을 하는 거라서 지금 물 공급해 놨으니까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먼저 모래는 여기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되죠. 만들어진 얼음을 좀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눈덩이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Ball of Sand 만들어진 게 있는데 이게 설마 안 겹치나요? 이러면은 굉장히 좀 귀찮아질 것 같네요. 지금 여기 업그레이드를 안 넣었기 때문에 위쪽으로 아이템을 내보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이거는 하나씩 이렇게 꺼내줘야 된단 말이야. 어, 굉장히 번거로운 녀석이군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열여섯 개밖에 안 되네요. 이것도 좀 꺼내주도록 하고요. 여기는 코크스가 좀 만들어지기는 했는데 그렇게 빠르게 만들어지는 편은 아니고요. 여긴 또 크레오소트유라고 하는 이 녀석도 처리를 해줘야 된다는, 이거 세 개 다 뭔가 복잡한데? <laughs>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줬고요. 아마 이것도 automated겠죠. 자동으로 만들 수 있게 되면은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어, 퀘스트 완료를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 다음으로 진행을 좀 해야 되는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합시다. 보면은 이 코크스를 만든 다음에 해야 되는 녀석이 이렇게 coke chuck라고 하는 녀석을 제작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 주입하고 톱으로 자르는 걸 두 번 하게 되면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음, 귀찮고요. 어, 이거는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뭐 확인은 해야겠네요. 뭐 이것도 이 연금술 레이저를 이용을 하는 줄 알았더니 그건 또 아닌가 보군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차가운 레이저, 이거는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하는 걸 겁니다. 자, 눈덩이로부터 활성화된 블리즈 정수를 형성을 한다고 하고요. hopper cart 안에 눈덩이와 충전된 엔트로피 manipulator가 있어야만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이거는 만든 적이 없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도 하나 제작을 해야 되겠네요. 이 플럭스 충전기랑 비슷하게 이용을 하는 녀석인 것 같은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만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액정수정 이용을 하고요. 납판 정도만 이용을 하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어려운 녀석은 아니군요. 자, 일단 뭐 만들러 가봅시다. 어, 납판 필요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납을 이용을 해서 판으로 좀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수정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좀 파악을 해준 다음에, 어, 그래도 하나 있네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없으면은 그냥 구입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납이 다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이 녀석을 가지고 가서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집어넣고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엔트로피 조정기라고 하는 이 녀석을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어, 이걸 이제 이용을 해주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ball of sand, 이 녀석은 어, 그냥 배수 쪽에 넣어가지고 아, 파인 샌드랑 나눠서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뭐 어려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러면은 이 녀석 엔트로피 조정기를 이용을 해서 한번 작업을 하는 거 한번 같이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예전에 봤어야 되는 건데 안 봤었던 거 있잖아요. 이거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열적 연금술이라고 하는 녀석을 시작을 하는 거고요. 램프를 하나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어, 불이 켜지게 만든 다음에 배포기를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배포기로 이렇게 치게 되면은 여기에 레이저를 공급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 보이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거 뭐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어, 레일이 일단 하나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기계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 녀석으로 사용을 좀 해주도록 합시다. 뭐 이걸 딴 걸로 바꾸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자, 그 다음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녀석이 이 녀석으로 이 램프라는 녀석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으니까 램프도 일단 하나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램프는 뭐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램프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이거를 이제 여기 석재 절단기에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만들어야 되는 레이저 램프라고 하는 거 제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만들면 총 네 개를 만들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거 한 번 더 조합을 하게 되면은 불이 들어온 녀석으로 나오거든요. 이거 굳이 redstone 신호 안 주고도 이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일단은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봅시다. hopper cart가 일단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hopper cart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좀 보도록 하죠. 아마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만들어줘야겠죠? 아마 가지고 있는 hopper가 그러고 보니까 아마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용을 해서 합쳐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hopper 정도는 찾아가지고 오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hopper랑 카트랑 하나씩 준비가 되죠. hopper 먼저 올리고 광산수레를 올리게 되면은 hopper가 실린 광산수레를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이걸 좀 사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쪽에서 설치를 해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여기에 동력 들어오고 있는 게 있으니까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인벤토리 살짝 비워주도록 하고요. 어, 우선은 이 기계 프레임부터 설치를 좀 해줘야 되려나요? 아니면 배포기부터 좀 설치를 해줘야 되려나요? 일단은 확인을 해보면은 어, 제 손에 배포기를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 자, 그러면은 배포기를 좀 더 찾아와야겠네요. 일단은 이쪽에 오, 가지고 있는 배포기가 있었어요. 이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배포기 그냥 간단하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자 필요한 위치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이 계속 작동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레버 설치를 해주고 이렇게 작동을 멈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포기가 작동을 하는 거는 두 칸 뒤에라고 했죠. 여기다가 기계 프레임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 녀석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죠. 이걸 하면은 안 되죠. 이 녀석을 주먹으로 치는 녀석으로 바꿔달라고 했었습니다. 다시 동작을 시켜보면은 이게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파티클을 꺼놔서 그런가? 어, 뭐가 나오진 않네요. 이거는 파티클을 좀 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파티클을 켰고요. 파티클을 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레이저가 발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좀 꺼놓도록 하고요. 여기 앞에다가 이제 레일과 이 녀석 hopper가 실린 광산수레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사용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엔트로피 조정기라고 하는 녀석 충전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충전을 시켜볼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눈덩이랑 이 녀석이랑 집어넣고 이 녀석을 작동을 시키게 되면은 제가 원하는 녀석을 만들어 준다고 했었죠.
보면 여기 저장된 에너지가 그렇게 많이 달아진 것 같아 보이지는 않고요. 그냥 블리즈 큐브 만들려고 했던 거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조금 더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음, 눈덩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한 번 더 작동을 시키면은 만들어 줄 것 같네요. 음, 좋아요. 이제 나중에 이 호퍼가 실린 광산수레를 아마 움직여야 될 텐데 이걸 어떻게 타이밍을 맞춰 가지고 이 alchemical 레이저를 발사를 할지 그 타이밍 맞추는 작업이 뭐 조금 귀찮은 작업이 될 것 같기는 하네요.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열적 연금술까지 좀 진행을 해봤고요. 이걸 이제 어떻게 자동화를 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때가 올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새로운 기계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퀘스트가 요구하는 것들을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Ball of Sand라던가 아니면 코크스라던가 이런 것들 좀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열적 연금술이라고 해서 레이저를 이용한 연금술까지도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 녀석으로 만든 게 이 블리즈 큐브라는 걸 좀 제작을 해볼 수가 있었죠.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